뜬금없이 무료 쿠폰 드립니다. 의약학 바이오 분야 논문 그래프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사실 의약학 바이오 분야가 아니어도 공대라든지 사회과학 분야라든지 뭐 다양한 분야에서, 뭐 공학 분야에서 쓸 수는 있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의약학 바이오 분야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쓴 겁니다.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쓰셔도 됩니다. 두 번째 제목은 시간 경과에 따른 변화의 그래프입니다. 시간이 경감에 따라서 한 달, 두 달, 세 달 지나면서 변화가 생기죠. 어떤 그래프를 그리면 좋을까라고 생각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실제로 강의에서는 더 많은 그래프가 보이지만 이 대표 이미지이기 때문에 제가 딱 네 컷만 넣었습니다. 이런 식이죠. 시간 간격이 지남에 따라서 어떤 값들이 변하게 되면, 체중이나 혈당이나 어떤 값들이 변하게 되면 그걸 오차막대로 표현하죠. 그 오차막대가 딱 붙어 있으면 서로 헷갈리기 때문에 색으로 구분도 하고 약간 jittering 시켜서 구분하는 법도 있고요. 이거를 막대 차트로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. 이거를 violin plot이나 jitter plot이나 이런 걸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딱 두 개의 그룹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개의 그룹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여러 개의 변수를 한꺼번에 표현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양한 경우에 그래프들을 보여줍니다. 36분 강의더라고요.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그래프 중에서 그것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우고 싶은 분이 아니라 딱 요 그래프만 어떻게 이번 논문 쓸 때 빨리 그리고 싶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거든요. 압축하고 압축해서 딱 필요한 분만 볼 수 있도록 해서 만든 강의니까 딱 필요하시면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고, 무료 쿠폰은 지금 이 순간부터 5일까지만 등록이 돼요. 이 동영상을 나중에 보신 분들은 안 되겠죠. 빨리 쿠폰을 등록하시고, 쿠폰을 등록하신 분은 평생 무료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